네, 안녕하세요. 모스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high level input이라는 이 기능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시고, 또 상담을 하다 보면 개인적으로 직접 시스템을 구축하는 과정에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문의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청에 의해 이번 시간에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헬릭스 계열이나 무스웨이 계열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오늘은 두 개를 한꺼번에 설명을 드리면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요. 하나하나 헬릭스 계열과 그리고 무스웨이 계열, 그리고 추후에 또 다른 제품에 대해서 궁금증이 계시면 그 제품 요청을 해주시면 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품은 헬릭스 제품이고요. 헬릭스 이게 채널이 12개가 있는 채널이에요. 네, 5, 6, 7, 8, 9, 10, 11, 12개 채널. 어찌 보면 순정의 완벽 대응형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High input level이라는 게 뭔지 좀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High input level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그 순정 차량에 이미 앰프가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내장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순정이 아니어도 앰프의 그 신호를 받아서 프로세서로 넣고자 할 때, 이미 앰프에서 크게 증폭되어진 스피커로 내보내기 위해 증폭되어진 신호를 다시 이 high level input이라는 이 단자가 있죠. 네. 제품을 구입하게 되면 같이 동봉되어 있는데요. 이 여기로 그 앰프에 출력된 신호를 넣는 겁니다. 넣게 되면 여기에서 다시 작은 오디오 신호로 변환을 하는 거죠. 네. 작은 오디오 신호로 변환을 해서 이 프로세서 내에 가공을 하고, 그리고 이제 아웃단으로, 네. 이번 시간에 설명드리는 건 앰프 내장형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요. 네. 그리고 only 프로세서 기능만 있는 앰프가 없는 그 제품에 대해서는 차후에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업로드를 해 드릴게요. 이렇게 아웃단, 여기서 이제 스피커로 바로 연결이 되겠죠. 네. 혹은 Low level input이라는 것은 RCA 있죠. RCA. 네. 이미 증폭되어진 앰프의 신호가 아닌 deck에서 나오고 있는 작은 오디오 신호, 그 RCA 케이블이라 그러죠. 네. 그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이쪽에 이제 입력을 집어넣는 그 방식이고, high level input은 앰프에서 증폭된 소리를 여기다 넣는 그 단자의, 네, 단자입니다. 그런데 왜 이게 필요하냐 질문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런 경우겠죠. 이미 내 차에 오디오가 구축이 되어 있고 오디오를 변경하지 않고 프로세서라는 것을 장착을 하고자 할 때 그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순정 대응형이라고 봐도 되겠죠. 어찌 보면. 그래서 이게 high level input이라는 것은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앰프에서 증폭된 스피커로 내보내어지는 증폭된 큰 신호를 다시 이곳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네. High level input 이 단자로 다시 집어넣어서 작은 오디오 신호를 만드는 거죠. 네, 이해가 좀 되셨나요? 네. 자, 그럼 이 단자에 그러면 연결을 어떻게 해야 돼? 라는 이제 의문점이 생기실 텐데요. 여기 보면 A, B, C, D, E, F, G, H, I, J, K, L 이렇게 있죠. 12채널이. A가 채널이 하나입니다. Left, right를 개념을 잡을 때 우리가 차에 앉아서 운전석에 앉았다고 보자고요. 운전석에 앉아서 보았을 때 왼쪽에 있는 스피커가 left, 조수석에 있는 스피커가 right입니다. 네. 이것은 그냥 명칭일 뿐 하나의 독립적인 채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신호가 앰프 출력이 될 때 두 가지가 있어요. 오디오 옵션이 전혀 없는 차량은 front left right, rear left right 같은 신호가 빠지거나 뭐 혹은 뭐 다른 신호가 빠지거나 이렇게 네 채널이 빠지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요즘 나오는 이제 오디오 옵션이 들어간 적용된 차들은 보면 front에 뭐 2way에서 3way로 구성된 차들이 많단 말이죠. 그럼 벌써 front만 해도 7채널 아닙니까? 네, 7채널에 rear 2채널, 그리고 9채널, 그리고 뭐 서라운드 들어가게 되면 11개, 12개 이렇게 되겠죠. 네. 그때를 위해서 이렇게 입력 단자를 많이 확보를 해두는 겁니다. 네. 물론 뭐 그냥 순정에서 left right 신호만 집어넣어도 되긴 해요.
하지만 그것은 이제 오디오 옵션이 적용되지 않은 차량들에 한한 거고요. 오디오 옵션이 적용되면 신호가 아예 잘려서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요즘 차들이 오디오 옵션이 들어가게 되면 그 프로세서의 일부 기능인 그 크로스오버 기능이라, 크로스오버라고 그러죠. 네, 주파수를 잘라서 그 슬롯, 그 필터를 또 적용을 해서 이렇게 차량에 엔지니어들이 최적화 시켜 놓은 그 차량에 맞게 최적화 시켜 놓은 그 상태이기 때문에 각 스피커로 보내어지는 신호들이 잘려서 나오는 거죠. 그럼 그 신호를 개별적인 하나의 신호로 묶기 위해서는 그 모든 채널의 소리를 다 집어넣어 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뭐 12개의 신호가 있다라면 12개의 신호를 집어넣어서 2개 혹은 4개 혹은 6개, 8개 이렇게 추출을 하는 겁니다. 네. 분산되어 있는 것들을 다시 하나로 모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곳에 지금 엉뚱한 곳으로 빠졌는데요. 자, A, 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앰프에서 증폭된 소리라고 했으면 스피커로 보내지는 신호겠죠. 전기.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앰프에서 스피커로 보내기 위해서 케이블이 연결되지 않습니까? 앰프에서 스피커로. 그 사이에서 스피커 케이블을 잘라요. 그러면 스피커로 흘러가는 전기가 끊기겠죠. 그리고 반대쪽에 케이블을 이 프로세서에 넣는 겁니다. 그러면 증폭되어진 신호가 이 곳으로 들어가서 아주 작은 오디오 신호가 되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자, A, 이것은 임의적으로 이제 정하시면 돼요. 스스로가. 그러나 지금 여기 있는 순서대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A는 자, 3way 환경으로 설명드립니다. 먼저 오디오 옵션이 없는 차량들. 자, 네 채널이면 되겠죠. Front left right, rear left right. 그러면 front left는 A, front left B, front right는 B, rear left는 C, rear right는 D. 이렇게 네 개만 넣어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3way 환경일 경우에는 tweeter, front left tweeter는 A, tweeter right는 B, mid-range left는 C, mid-range right는 D, midwoofer left는 E, midwoofer right는 F, rear left, rear right, 센터 혹은 뭐 이제 서라운드 스피커, 그리고 subwoofer K left, subwoofer right L, 이렇게 신호를 넣어주면 되겠죠. 분산되어 있는 신호를. 네. 자, 이렇게 신호를 케이블을 결선을 해서 신호를 입력한다 그래서 소리가 나는 건 아니에요.
네, 이 헬릭스 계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이 프로그램에서 설정을 좀 잡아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앰프에서 증폭된 소리를 집어넣는 것들이 다시 집어넣어서 작은 신호를 만드는 게 high level input이에요. 자, 이렇게 결선을 했습니다. 그러면 오디오에서 재생을 해서 앰프에서 증폭된 소리가 이곳으로 입력이 됐겠죠. 이곳으로 자, 입력이 돼서 이곳으로 스피커가 연결된 케이블을 통해서 이곳으로 소리가 나가겠죠. 자, 여기까지 install을 하셨다면 이제 이곳에서 프로그램에서 설정을 좀 해줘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지금 이곳 왼쪽은 아까 어디 갔냐, 우리가 보았던 자, 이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앰프에 증폭된 신호가 이리 들어간다 그랬죠. 이리 들어가서 작은 오디오 신호로 변환이 된다. 자, 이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이 신호가 이 라인을 거쳐서, 여기가 이제 프로세서 내부입니다. 라인을 거쳐서 이곳으로 빠져나가겠죠. 아웃. 네, 여기 아웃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이곳 아웃은 어디냐? 이곳에 보시면 여기가 되겠죠. 네, 이곳 명칭이 ABCD 똑같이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두 가지의 설명을 잘 들으셔야 돼요. 아까 순정 상태에서 front left right, rear left right 이렇게 4개 채널만 필요한 차량이 있고, 또 혹은 오디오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 개의 신호로 분배가 돼서 출력이 되는 경우가 있다 그랬죠. 자, 그러면 install을 하고 난 후에 이제 내부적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먼저 그 4개 front left right 그리고 rear left right 4개의 신호만 출력되는 그 차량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프로세서에다가 앰프에서 증폭된 소리를 프로세서에다가 이렇게 넣습니다. 자, 그러면 front left right, rear left right 4개의 신호가 있겠죠. 자, front left의 신호를 이곳에 갖다 놓으면 요 라인을 타고 앰프 A로 그 소리가 빠지는 겁니다. Front right의 신호를 갖다 놓으면 마찬가지로 이 B라는 신호로 이 신호가 빠지겠죠. 그리고 rear, 자, rear Rear left, rear right 하게 되면 이것은 그냥 명칭일 뿐이에요. 여기 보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기 보시면 헷갈리지 않게 명칭을 선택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이건 그냥 명칭일 뿐입니다. 이 채널 포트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세요. 자, 이렇게 되면 앰프에서 4개의 신호가 출력이 되니 4개의 신호 출력을 받아서 프로세서 내부에서 프로세서 아웃으로 이렇게 신호를 내보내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 더 추가적으로 하셔야 될 게 있어요. 메인으로 가보시면 통상적으로 이렇게 4개의 신호가 들어온 경우는 flange로 들어오거든요. 소리가 잘려 있진 않아요. 그럼 여기에 보시면 우리가 쓰는 거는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출력도 하나, 둘, 셋, 네 개고. 그런데 이곳에 보시면 이 슬롭, 필터하고 slope이 설정이 되어 있죠. 네, 잘 보시면 하얀 라인을 기준으로 이렇게 회색으로 변한 곳은 소리가 없는 거예요. 이곳만 소리를 내보내는 겁니다. 이 영역만. 자, 크로스오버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flange의 신호가 들어오는데 여기에서 소리를 차단을 시키고 있으면 안 되겠죠. 자, 이와 같은 상태라면 프론트에서는 쨍쨍쨍쨍 소리밖에 안 날 거고, 리어에서는 고음과 저음이 빠진 소리가 나겠죠. 얘는 지금 band filter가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자, band filter란 high pass filter와 low pass filter가 동시에 적용된 걸 혀가 꼬입니다. <laughs> Band pass filter라고 해요. 네. 아, 지금 차들이 좀 다녀서 좀 시끄럽습니다. 차 소리가 좀 많이 들리죠. 그래서 제가 더 정신이 없나 봐요. 자, band pass filter란 high pass filter와 low pass filter가 동시에 적용이 된 거를 band pass filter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은 경우에는 고음 잘리고 저음 잘리겠죠. 묶이겠죠, 소리가. 그래서 이 과정을 한번 거쳐줘야 됩니다. 여기에서 뭐 주파수를 설정을 하셔도 되고 필터를 풀어버리셔도 됩니다. 가장 편안한 방법은 필터를 푸시는 게, 이 슬로프를 푸시는 게 제일 간단한 방법이겠죠. 그런데 가급적이면 이러한 경우가 있어요. 차량이 내 스피커가 실제적으로 음원은 뭐 초저역대의 주파수를 내보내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우리 귀에 들리게끔 그 주파수를 재생해야 될 스피커가 30Hz를 내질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란 말이죠. 혹은 50Hz 정도. 자, 그러면 그 밑에 아이는 소리를 낼 수도 없는 아이에게 앰프와 그리고 뭐 이 프로세서에서 자꾸 소리를 내라고 명령을 내리면 이 아이는 소리도 내지 못하면서 그 소리를 내기 위해 많은 에너지를 소모를 하는 거죠. 그러면 효율이 떨어지겠고요. 자, 그런 경우에 full range로 놓으셨다가 high pass 필터를 걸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게 지금 50Hz 밖에 소리를 못 내. 자, 그러면 50Hz 정도에 이렇게 crossover point를 잡고 그리고 slope를 설정을 해주게 되면 그만큼 그 소리를 내기 위해 사실 저음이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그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모되고 있는 것들을 삭제를 시켜주니 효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이 과정을 반드시 수행하셔야 됩니다. rear도 마찬가지로 full range로 둬도 무방해요. 하지만 앰프의 효율, 시스템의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주파수를 잘라주자 해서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50Hz 정도에 잘랐습니다. 그러면 스피커는 실제적으로 스피커가 여기까지만 소리를 낸다 라는 가정하에 정확하게 그 주파수만 주게 되면 이 아이가 불필요한 곳에 힘을 쓰지 않겠죠. 상대적으로 효율은 좋아질 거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이 작업을 한번 거쳐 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라인을 거쳐서 이렇게 스피커로 출력이 되겠죠. 자, 그럼 이 A, B, C, D의 4개의 신호는 어디로 가느냐? 스피커로 가겠죠. 네. 자, 이 이미지를 보시면 A, B, C, D의 신호가 A는 front left로 가겠고 B는 front right 스피커로 가겠고요. C는 rear left, D는 rear right 스피커로 가겠죠. 스피커와 연결이 되겠죠. 네, 이해되셨죠? 이런 경우는 굉장히 이렇게 간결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호가 순정 상태의 오디오 옵션을 넣어서 신호가 이미 분배돼서 오는, 분배돼서 출력되는 각 스피커로 그런 경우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지금 지금 설정되어 있는 이 명칭으로 제가 설명을 먼저 드립니다. 자, front high tweeter가 되겠죠. Front mid, mid range, front low, 네, mid woofer, 그리고 rear left, right, high low, two-way죠, rear는. 그리고 서브우퍼, 네, 이렇게 지금 설정이 신호가 들어온다고 가정을 하자고요. 분배가 돼서. 자, 이런 경우 자, A라는 신호를 A에 가져다 놓으면 이 라인을 통해 A로 빠집니다. 그런데 이 M이라는 곳에 서브우퍼 케이블을 연결을 해놓고 이 신호를 이렇게 서브우퍼에다 가져다 놓으시면 안 돼요. 이미 신호가 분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서브우퍼에 소리가 안 납니다. 네, 반드시 이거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front left high tweeter는 A, B는 out B. 이렇게 되면 tweeter left는 포트 A로 빠지겠고 right는 포트 B로 빠지겠죠. 네. 그리고 mid left right, 그리고 low left right, 그리고 rear high left right, 그리고 rear low left right, 네, 그리고 subwoofer left right. 혹은 나는 내 차에는 센터가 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서브우퍼 K를 하나 포기를 하셔야 되겠죠. 포기를 하시고 이 I를 센터의 신호를 입력을 하시고 센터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센터 어디 있냐? Naming, naming, naming. 자, front sum으로 할게요. 이거 센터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이곳에 센터를 가져다 놓으면 이게 센터 소리가 빠지겠죠. Front center가 여기 있었네. 네. 그리고 자, 이게 이 센터의 신호라고 보자고요. 센터 high low. 네, 이렇게 구성을 해야 되겠네. 그리고 서브우퍼. 그리고 이곳이 지금 채널이 하나 남잖아요. 자, 이런 경우에는 뭐 위성, 뭐 서라운드 스피커가 있다. 네, 채널을 입력 신호를 선택해서 아웃 신호를 그대로 잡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예시예요. 이건 예시고, 이렇게 신호가 들어왔을 때 이렇게 나가는 것이고요. 이 신호를 어떻게 설정을 해서 넣느냐. tweeter를 여기다 넣어도 돼요. 네, 여기다 넣어서 이 신호를 이쪽으로 내보내면 됩니다. 혹은 여기다 넣으셔서 신호를 이쪽으로 받으셔도 됩니다. 단, tweeter의 소리가 트위터의 소리가 나가는 연결된 스피커, 이게 트위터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네, 이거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냥 이곳은 이름, 정해진 이름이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이름에 어떤 것을 설정하느냐, 적용하느냐는 내 마음입니다. 네, 이곳에 트위터 스피커를 연결하면 트위터로 나가겠고, 이곳에 서브우퍼를 연결하면 서브우퍼로 나가겠고, 이곳에 midwoofer를 연결하면 midwoofer로 소리가 나가겠죠. 네. 자, 복잡해지니까 더 이상 설명드리면 더 복잡해지겠죠. 자, 이렇게 라우팅 설정을 했습니다. 네. Front 3way, 그리고 rear, 그리고 센터, 그리고 서브우퍼. 자, 이렇게 신호를 이제 배분을 했어요. 자, 그럼 이것도 주의해야 될 게, 반드시 과정을 하나 거쳐야 될 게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채널이 있죠. 우리가 이제 설정해 놓은 채널. 이렇게. 자, 그러면 주의하셔야 될 게, 예를 들어 이미 주파수가 잘려서 들어오니 뭐 설정을 해야 할 필요가 있겠는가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게 차량마다 출력되는 그 채널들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 이 기준이 아닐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런 경우에 예를 들어 1번으로 서브우퍼가 빠진다고 보자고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연결된 거는 트위터입니다. 혹은 이곳에 midwoofer 혹은 mid-range 신호가 적용됐다고 보자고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은 트위터. 자, 그런 경우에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으면 트위터에서 낼 수 있는 영역 구간이 아닌 전혀 엉뚱한 신호를 주게 되잖아요. 그러면 트위터가 망가질 수도 있죠. 트위터에 굉장히 많은 데미지를 입을 수도 있고, 실제적으로 트위터에서는 소리도 나지 않으면서, 혹은 난다고 해도 아주 작은 미세한 작은 신호밖에 나지 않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출력되어지고 있는 자, 이 채널들, 내 차량에서 이 채널들이 어떠한 신호가 출력이 되고 있는지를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죠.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지금 제안을 해드리는 게, 먼저 트위터, mid-range, midwoofer, rear 이런 식으로 설정을 했잖아요. 그죠? 이미 그러면은 스피커의 위치는 정해진 겁니다. 그죠? A는 트위터, B는 mid-range, E는 midwoofer 이미 정해져 있죠. 쭉 이렇게. 자, 그런 경우에 트위터에 트위터의 영역이 아닌 초저역대거나 뭐 low역대거나 뭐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되면 시스템이 위험하겠죠. 자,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미, 자, 기억하셔야 될 건 이미 출력단의 스피커에 연결되는 것들은 연결이 다 되어 있어서 포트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미리 트위터에서 주파수를 잘라 놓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실제적으로 이곳으로 low 신호나 mid 신호나 뭐 mid-range 신호가 들어와도 이미 프로세서에서 스피커로 너는 여기만 소리를 내보내 하고 명령을 내려놨으니 스피커에 무리가 갈 이유가 없겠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설정을 해 놓았는데 소리가 나지 않아. 그러면 이게 트위터 신호가 아닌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딘가에서, 자, 여기 A, 지금 A를 지금 설정하고 있죠. 그러면 A가 트위터 신호가 아니니, 자, C의 신호를 넣어볼까? 아니면 다음에 front low 신호를 넣어볼까? 이렇게 넣어보시면 알 수 있어요. 넣어보시면 트위터에서 나는 소리가 딱 올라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한번, 자, 안전장치를 해놓고 이미 스피커에 연결된 포트는 정해져 버렸으니 여기에 맞는 안전장치, 자, 필터 설정, 크로스오버 설정을 해놓고 입력 신호를 찾아가는 거죠. 네, 이 과정을 거치게 되면 시스템의 damage를 입을 일은 거의 없죠. 네, 여기까지 설정을 해 주셔야 high level의 신호를 받아서 최종적으로 스피커로 바로 소리를 내보낼 수 있는 순정의 시스템을 그대로 보존하면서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어떻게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뭐 최대한 쉽게 어떻게 설명을 드린다고 했는데 뭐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자, 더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은 복습을 다시 한번 해보셔도 좋고 다른 자료를 좀 찾아보셔도 좋고, 뭐 해도 해도 안 되는 경우는 모스트에게 전화를 주십시오. 전화를 주셔서 전화 상담을 하시거나, 전화 상담도 해도 해도 안 되면 오셔서 직접 상담을 하시거나, 그래서 그래도 해도 해도 안 된다면 뭐 하드웨어를 가지고 오셔서 도움을 요청하시거나, 네, 모스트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어떻게 해서든지 해결 방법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high level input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청사항이 있어서 네, 동영상 작업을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앰프 내장형 프로세서가 아닌 프로세서만, 앰프가 없는 프로세서에서 high level input을 받는 적용하는 방법, 물론 뭐 비슷하고 동일해요. 것에 대해서 한번 시간이 되는 대로 한번 동영상 작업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